하나님 말씀 민수기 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까지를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아론이 그리하여 등불을 등대 앞으로 비치도록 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과 같았더라. 아멘. 아멘. 따라합시다. 어둠을 비치는 등대가 되라. 뭐가 되라? 여러분, 성막에 들어가면 들어가서 왼쪽에 등대가 있지요. 황금으로 만든 살구꽃 형상으로 만든 한 덩어리로 다 쳐서 여섯 개 가지가 나온 일곱 등잔이 있죠. 그 등잔만이 성소에 뭐요? 빛이요. 그러니까 이 성소와 지성소는 외부의 빛과 완벽하게 차단이 되었어요. 빛이 한 점도 들어오질 않아요. 오직 빛이 있다면 등대. 지성소에는 빛 자체가 없죠. 뭐가 빛이 되죠? 법궤 자체에서 빛이 나와요. 그게 이제 천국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상은 흑암이에요. 이 세상은 흑암이고 이 세상은 어둠이요. 그 어둠에 갇힌 자에게 뭐가 왔어요? 빛이 왔어요. 그 빛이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로마 요한복음 일 장에서 삼 장까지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은 예수는 빛이다. 사람들의 빛이다. 세상의 빛이다. 생명의 빛이다. 아멘. 그러니까 이 구약 성경의 성소 안에 등대는 누구를 말하는 거냐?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명령이다. 그래서 이 세상에는 빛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누구만이 빛이요? 아이 참.
누구만이 빛이요? 그리스도인만이 빛이요. 그러니까 예수는 이 땅에 빛으로 오셨다가 가셨어요? 안 가셨어요? 가셨어요. 가시고 다시 오셨어요? 안 오셨어요? 오셨어요. 어디로 오셨어요? 예수님은 초림 때는 육체로 유대 땅에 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빛을 발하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여 삼 일 만에 부활하여 사십 일 만에 승천하시고 오십 일 만에 성령으로 다시 오셨어요. 근데 어디로 오셨어요? 믿는 자 안으로 오셨어요. 왜 오셨어요? 빛을 발하려고. 아멘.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따라합시다. 빛을 발하는 것이다. 자, 성경을 찾아봅니다. 마태복음 오 장을 찾아가요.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십사 절부터 봅시다. 너희는 세상에 뭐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우지 못할 것이요. 여러분 여기 보세요. 다 숨길 수 있어도 내가 예수 믿는 것은 숨길 수가 없어요. 숨길 수 있다면 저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인지 안 믿는 사람인지 분간이 안 간다면 이미 예수 안 믿는 거예요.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길 수가 없어요. 그것처럼 빛된 우리의 삶도 숨길 수가 없어요. 어디 가든지 딱 그리스도인이 드러나야 돼요. 빛이 드러나야 돼요. 그런데 아무리 같이 살아봐도 그리스도인인지 아닌지를 모르겠다. 그렇다면 빛이 아니죠. 빛이 아니라면 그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니죠. 심각하게 생각을 해야 돼요. 저와 여러분도. 아멘. 자, 십오 절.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여러분 여기 보세요. 등불을 켜는 목적이 뭐예요? 말 아래 두려고, 비치도록 빛을 발하게 하려고. 말이 뭐죠?
말이 뭐예요? 예, 말이 세 가지가 있죠. 입에서 나오는 말, 네 다리로 뛰어가는 말, 그 다음에 대박으로서의 말. 예. 그러니까 말은 불을 켜가지고 말로 덮어놔. 말로 덮어놓으면 빛이 나와요, 안 나와요? 아니요. 빛은 불을 켜는 것, 등을 켜는 것은 말 위에다가 얹어놓고 모든 사람이 뭐하게 하려고? 보고 어둠에서 예, 길을 찾아가기 위해서 등불을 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인들은 산 위에 있는 동네다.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길 수 없음 같이 그리스도인 숨길 수가 없다. 불을 켜서 등경 위에 두려고 함이지, 예, 말 밑에 넣으려고 하는 게, 그럼 불 켜는 의미가 없어요. 십육 절 봅니다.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너희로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그러니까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 빛이 뭐냐? 착한 행실이다. 착한 행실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다. 그래서 누구에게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왜? 그 삶을 통해서 누구를 본 거예요? 하나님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에 빛이 되어야 하는 줄로 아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세상을 나가보면 예수 믿는 사람이 빛이 된 게 아니라 어둠 중에 어둠이요. 어둠 중에 어둠. 그래서 나가보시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를 못 믿게 가로막는 일이 많아요, 안 많아요? 그러니까 세상에 나가보면 예수쟁이 때문에 이를 가는 사람들이 하나둘이 아니에요. 예수 믿는 사람 때문에 이를 득득 가는 사람이 하나둘이에요. 목사한테 당했느니, 예, 권사한테 당했느니, 장로한테 당했느니, 그리고 교회에 대해서 한을 품은 사람들이 많아요, 안 많아요? 너무 많아요. 그래서 지금 교회는 교회가 스스로 문을 닫고 있는 거예요. 교회가 스스로 문을 닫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빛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천국은 누가 가? 빛된 자가 가는 거야. 빛되지 않았다면, 빛이 아니라면 어떻게 해? 여러분, 착한 행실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다시 이사야서 육십 장으로 한번 가봐요. 이사야서 육십 장, 이사야서 육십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를 봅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습니다. 빛을 발하라는 거예요. 왜냐? 빛이 임하였고 하나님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다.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요 캄캄한 만민을 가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 영광이 네게 나타나니 열방은 네 빛으로 열왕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뭐하리라? 여러분 여기 보세요. 빛을 발하라는 거예요. 왜? 열방이 빛을 보고 돌아오게, 열왕이 빛을 보고 돌아오게. 근데 오늘 우리는 빛을 발하는 게 아니라 어둠을 발산해요. 더 어두워지게 만들어요. 그게 문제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자, 에베소서로 갑니다. 에베소서 오 장, 에베소서 오 장, 오 장 팔 절에서 구 절입니다. 오 장. 너희가 전에는 뭐더니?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여러분 여기 보세요. 우리가 전에는 어둠이었어. 근데 지금은 뭐라? 근데 아직도 어둠에 있으면서 자기가 빛이라고 착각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확인해야 돼. 아멘. 빛이 돼야 돼. 빛이 돼야 돼. 어둠을 밝히는 빛이 돼야 돼요. 길 잃은 자리에 안내자가 돼야 돼. 아멘. 그러니까 전에 제가 얘기했잖아요. 예수를 믿고 처음 예수 믿고 은혜 받은 사람이 직장에 나가서 회식 때 술을 안 먹어. 왜 안 먹냐?
나는 예수 믿기 때문에 안 먹습니다. 그랬더니 거기에 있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벌떼같이 덤벼드는 거야. 야, 나는 안수 집사인데, 나는 집사인데, 장로도 있대, 나도 장로인데, 술 한 잔씩은 해야 돼. 그래야 세상을 살지. 너처럼 그러면 안 돼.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 공격을 하는 거예요. 누가? 예수쟁이들이 막 공격을 하고 트집을 잡고. 그래서 힘들어가지고 예, 한 달 만인가 두 달 만인가 사퇴를 했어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아무 말도 안 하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 왜 그럴까요? 아니, 똑같이 예수 믿는데 저 사람은 예수 믿는다고 술을 안 먹은, 안 먹는데 그것도 초신자가 교회 나간 지 얼마나 됐냐? 교회 나간 지 이제 한 육 개월 된 사람이. 그러니까 장로도 집사도 자기들이 지금까지 술을 먹었는데 어디 초신자가 와가지고 술을 예수 믿기 때문에 안 먹는다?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은 술을 안 먹어야 되는 것이 맞는 것을 안 믿는 사람도 아는데, 있는 장로가 집사가 안수 집사가 술을 먹었다? 당신은 가짜다. 계속 가짜가 드러나게 생겼으니까 진짜를 죽여 몰아내는 거야. 그게 이 세상이에요. 우린 그렇다고 불을 끄면 안 돼. 그래도 여전히 빛을 발해야 돼. 아멘. 아멘. 보십시오. 구 절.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진리에 있다 이 말이에요. 아멘. 빛을 발하라. 아멘. 그게 예수 믿는 거예요. 그럼 빛을 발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따라합시다. 믿음으로 살아야 돼. 아멘. 그러니까 이 등대의 그 등자는 뭘로 만들어요? 금으로 만들어요. 근데 금을 만드는데 가지가 몇 개가 나와요? 원줄기까지 일곱 개가 나와요. 근데 그걸 금을 한 덩어리를 가지고 다 쳐서 만드는 거예요. 나는 성막 기구 중에서 한 덩어리를 가지고 여섯 가지가 나오, 일곱 가지가 나오도록 쳐서 그걸 만든다는 게 보통 기술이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들 금은 믿음을 말해요. 그런데 한 덩어리 만들어야 돼요. 여러분 잘 들어. 우리가 등대의 빛을 발하려면 따라합시다. 예수와 하나가 돼야 한다. 하나님과 하나가 돼야 된다. 여러분들 우리는 반사체지 발사체가 아니에요. 우리는 스스로 빛을 발할 수 있는 자가 아니에요. 우린 빛이 아니거든. 예수만이 빛이요. 그러니까 그 등대를 금 한 덩어리로 쳐서 만들듯이 하나가 돼야 돼. 아멘. 누구와? 예수와 하나. 오직 빛을 발하는 발사체는 예수밖에 없어. 예수를 가져야 돼. 근데 예수를 가지고 예수의 빛을 나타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따라합시다. 죄가 없어야 된다. 아멘. 그래서 마귀는 이 그리스도인이 빛을 발하지 못하도록 죄를 짓게 하는 거야. 죄로 철저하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랜턴이 있어서 그걸 가지고 빛을 비치는 게 아니라 등불을 들고 다녔어요. 바람이 불면 꺼지지 않도록 유리관에다가 저기 등을 담아가지고 그걸 이렇게 들고 다녔어요. 그걸 뭐라 그러죠? 그걸 우리 어렸을 때는 호야라고 그랬어. 그런데 그 등불을 켜서 들고 다니는데 끓음이 나면 이 유리가 새카매져요. 그러면 안에 불을 켜도 빛이 발하질 않아. 안에 불은 있는데. 그래서 그 끓음이 많이 나고 진짜 끓음이 많이 묻으면 보이질 않아요. 그래서 그것을 뭘로? 예, 신문지로 닦으면, 깨끗하게 닦으면 유리가 있는지 없는지를 몰라. 그러니까 마귀가 우리로 빛을 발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죄를 짓게 해. 죄를 짓게. 근데 우리가 죄가 없으면 우리 안에 있는 예수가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마귀는 죄 짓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이 죄를 짓기 때문에 빛된 삶이 안 되는 거예요. 혈기 부리지, 성질을 내지, 욕심 부리지, 다투지, 양보하지 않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알기는 많이 하니까 따지기는 따지. 그러니까 도저히 상대할 수가 없는 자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예수쟁이 만나면 재수없다고, 재수.
여러분들 그런 사람이 지금은 한둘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절대 싸우지 마. 제발 혈기 부리지 마. 혈기 부리는 것은 신앙생활을 하루아침에 그냥 날려버리는 거예요. 모세가 혈기 한번 부려서 가나안을 날려버렸어요. 복구가 안 됐어요. 여러분 절대로 저도 여러분도 신앙생활은 나를 죽이지 않으면 안 돼. 그래서 예, 이 등잔에 등대를 만들 때 금 한 덩어리를 가지고 쳐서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자신을 쳐야 빛이 나. 쳐야 돼. 조금만 하나님 말씀에서 벗어나 육신적으로 살려고 하면 가차없이 두드려 패야 돼. 그래야 등이 돼. 그래야 빛을 발하는 등대가 된다니까. 쳐야 돼. 따라합시다. 육신을 쳐야 빛이 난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도 육신을 치는 거예요. 육신을 쳐야 돼. 그냥 내버려 두면 안 돼. 여러분들 여기 봐. 여러분과 제가 이 땅에서 어둠에 속해서 어둠의 삶을 살다가 빛된 곳에 갈 수 있을까요? 갈 수 없어. 우리가 빛이 돼야 빛된 곳에 갈 수 있어. 지금 우리가 빛을 발하지 않으면 빛된 곳에 갈 수 없어. 빛이어야 빛 대신 하나님께 나갈 수가 있어. 아멘. 그러니까 예수 믿는 것은 빛된 삶을 사는 겁니다. 아멘. 빛된 삶을 사는 것은 주님 말씀대로 살아야 돼. 나는 빛을 발할 수가 없어. 말씀이 빛이야. 아멘. 말씀대로 살을 때 성령이 빛이야. 성령 충만할 때 예수와 함께 살아야 돼. 예수와 하나 돼야 돼. 여러분 우리 빛을 발하는 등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구원이라니까. 그게 예수 믿는 거라니까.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나가서 예수를 보여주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사랑하는 여러분, 다 포기해. 다 포기하고 무엇만 가져? 예수만 가져. 아멘. 그래서 제가 요즘에는 교회에서 무슨 일을 하든지 철저하게 그 이제 공사를 하거나 외부 사람하고 접촉할 때도 정말 조심스럽게 합니다. 아주 조심스럽게. 아주 조심스럽게.
왜? 주님의 영광을 가리면 안 되니까. 혹시 나로 인하여 실족하는 자가 있으면 돼요, 안 돼요? 큰일 나죠. 그러니까 예수를 믿고 정말 천국을 믿고 천국을 사모하는 사람은 죽는 길밖에는 소망이 없어. 죽는 길밖에는 소망이 없어. 삶, 삶이, 삶이 부담이요, 고통이요. 이해하십니까? 삶이 부담이요, 고통이야. 죽는 길밖에 희망이 없어요. 죽어야 모든 것이 끝나. 아멘. 죽어야 끝나. 사는 날 동안에는 죄와의 전쟁이요, 마귀와의 전쟁이요, 육체와의 전쟁이요, 어둠과의 전쟁이요. 이게 쉴 날이 없습니다. 쉴 날이 없어요. 사랑하는 설림교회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루만 빛된 삶을 살아봅시다. 아멘. 오늘 하루 빛된 삶을 살고 빛을 발하면 주님이 오늘 저녁에 데려갈 수도 있어. 아멘. 왜냐하면 너 천국 갈 가능성이 있다. 너 천국을 준비됐어. 그리고 데려갈 수 있어. 데려가면 좋아, 안 좋아? 그때 하나님 못 데려가는 이유 중에 네가 아직 어둠이기 때문에 데려가면 안 되기 때문에 못 데려갈 수 있어요. 우리 빛된 삶을 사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부르시고 하나님이 빛된 삶을 살으라, 등대의 삶을 살라, 어둠의 빛을 비치다, 산 위에 있는 동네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에 아버지 빛으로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빛 되신 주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그 주님으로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의도를 알게 하옵소서. 오늘도 빛된 삶을 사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 예물 올려드립니다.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소원 가지고 예물 올려드리오니 기록된 소원, 마음의 소원을 다 이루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가 일하심을 감사합니다. 응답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